사람들이 좋은 운이 생겼으면 좋겠다 하고 오늘 하루는 운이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운은 비는 게 아니고 내가 만드는 거예요. 운이 좋은 상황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다면 그 전에 설계를 하고 움직이면 됩니다. 그 설계를 한 것들이 이루지 못하는 가장 큰 원인은 실제로 내가 원하는 게 뭔지를 모른다니까요. 그럼 루틴 속에 운을 만든다? 단순합니다. 저는 운 차트를 쓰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내가 기본적으로 오늘 하루 만났던 사람들을 쭉 리뷰를 해보고 그 사람들 통해서 얻었던 것들 또 뭐 잃었던 것들 여러 가지 정리를 해보기를 권합니다. 왜냐하면 거기 안에서 분류가 되거든요. 자, 사람도요, 운이 좋은 사람이 내 운을 결정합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운이 좋은 사람들이랑 계속 교류를 하다 보면 그 좋은 운의 흐름이 나한테도 영향을 줘요. 근데 운이 안 좋은 사람들하고 계속 교류를 하다 보면 나 또한 그 안 좋은 운의 흐름이 영향이 이렇게 전염이 되는 거를 많이 봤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실질적으로 내가 운의 상태가 어떤가 점검해보고 싶으면 내가 나를 보는 건 되게 어렵잖아요. 근데 내가 눈이 밖으로 향했기 때문에 내가 남을 보는 건 되게 쉽잖아요. 내가 연락을 자주 하는 10사람을 적어보시고요. 그 사람의 운이 상승장인지 하락장인지 판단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떤, 똑같잖아요. 어떤 기회를 선택하고 실천하고 반복하는지를 기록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들의 운의 평균값이 내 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나를 바라보는 건 내 일상, 내 내일 계획, 내 어제 일들 계속 정리해 나가면서, 저는 이제 주역을 베이스로 이 책을 썼는데 주역의 시각에서 놓고 봤을 때 과연 이게 어떻게 해석될 수 있을까 공부해 가면서 깨우칠 수 있는 거지만 일상생활에서 그걸 하는 게 힘들다라고 하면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운을 분석해 보시면서 그걸 거울 삼아서 자기 운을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면 저는 군대를 면제받았어요. 근데 이 문제를 받는 과정이 조금 외부적인 요인과 내부적인 요인이 묘하게 잘 어우러졌어요. 근데 군대 갈 시기가 되면 군대를 이렇게 뭐 빼고 싶은 사람들, 군대를 면제받고 싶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막 이것저것 막 이제 시도해보고 막 엄청 살을 찌워보기도 하고 다양한 시도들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성공하는 사례를 그렇게 보지는 못했어요. 근데 제 주변에는 내가 어떻게 해서든 군대에 잘 갔다 오고 열심히 뭐 가서 국방의 의무를 하겠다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저도 그렇게 될 줄 알았어요. 근데 저는 이제 제가 그 당시에 약간 뭐 이슈가 있어서 허리가 좀 안 좋아서 이제 공익 판정을 받고 입대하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때가 IMF가 터진 거예요. 그럼 경제적으로는 너무 안 좋은 상황이었지만 뭐냐, 그때 군대 가려고 대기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2년 3년씩 걸릴 때였어요. 근데 특정 시기에 어느 딱 구간에 면제가 조금 쉬워졌어요. 제가 보기에는 뭐 공식적으로 발표를 한 건 아니지만. 그래서 그때 제 담당자가 저한테 뭐라 그랬냐면 이게 면제가 될 수 있는 쉬운 상황은 아닌데 면제가 되려면 약 20명의 심판관들, 이런 사람들이 전원이 동의를 해야 된대요. 근데 자기가 한번 해보겠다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그러면은 저도 뭐 해보겠습니다 했는데 어찌됐건 문제가 됐어요. 결과론적으로. 그러면은 내가 백을 썼냐? 백 안 썼어요. 돈을 썼냐? 돈 안 썼어요. 그럼 그 담당자가 나에 대해서 호감을 가졌던 거 아, 이 사람이 내가 좋아하는 프로그램의 작가다. 별밤 작가였다. 근데 이 사람에 대해서 대화를 나누고 얘기를 하고, 아, 저 또한 그랬죠. 제가 구체적으로 다 말씀드리긴 애매합니다만 적법하게 될 수 있는 거 안에서 10,000분의 1 혹은 1000분의 1의 확률이 있음에 기회가 있다라는 거를 알려줬고, 저는 그거를 잡았고 실천했고 결과는 얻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뭐 나중에 제가 개인적으로 만나면 좀 풀 스토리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만, 결과론적으로 면제를 받고 별밤 작가를 계속하고 드라마 작가로 넘어가서 영화 작가까지 20살부터 27살까지 스트레이트로 쭉 일을 하고 27살에 일을 딱 그만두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도 또 하나 생각할 수 있죠. 일을 그만둔 건 역시 좋은 운의 흐름이었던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왜 그랬냐? 제가 경험했던 연예계는 크게 비전이 보이지 않았어요. 내가 이 방송 일을 하고, 저는 어저께 어렸을 때부터 꿈이 이제 방송국 PD였거든요. 감독. 그래서 저는 초등학교 때 이 꿈을 갖고 나서 중학교 때는 방송반 PD로 이제 서클 활동을 했고요. 고등학교 때는 이제 교지랑 신문을 만드는 편집부의 기자 역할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길로만 간 거예요. 중앙대학교 문예창작과도 그런 흐름이었고, 이후에 서강대학교에서 영상 미디어를 전공하고 이제 예술로 석박을 한 것도 그런 흐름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일련의 과정에서 내가 딱 느꼈던 게 뭐냐면, 내가 좋아하는 거를 즐길 수가 없겠구나. 이거를 돈으로 바꾸려고 계속 사람들을 만나는데 이걸 돈으로 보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니까 나도 만족하지 못하고 상대도 만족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도 많이 보게 됐고, 또 한 가지 뭐냐면 재미없는데 라는 게 직관적으로 좀 판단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어렸을 때부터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큰 부자가 되어야지 이런 꿈이 없었기 때문에 내가 싫은 일을 내가 해야 되나? 그래서 다 그만두고 학교에 갔어요. 이 일련의 과정에서는 뭐 저는 작사도 했었고요. 작사는 누구 걸 했었냐면 김영석 작곡가님이 제 사수 역할 해주셨고요. 제가 유승준 씨, 그 군대 면제 때문에 아주 시끄러웠던 유승준 씨 회사에서 카피라이터를 일했다가 이제 기회를 얻어가지고 3집에 그 열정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거의 후속곡 슬픈 침묵 작사했었고, 이제 5집에 또 카피라이팅으로 참여했었고, 뭐 홍보 마케팅 같이 하고 막 이런 기회를 얻었단 말이에요. 근데 일련의 그 모든 과정이 저한테는 그렇게 가치 있게 느껴지지가 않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공부를 하게 됐고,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 일정 기간 뭐를 하게 됐냐? 결국 돈을 버는 것보다는 그냥 이렇게 학교에서 강의하고 대학에서 강의하고 이런 삶에 그냥 작가 일을 간간히 하는 요 정도로 살았던 거예요. 근데 여기에 어떤 어려움이 딱 왔냐면 집이 망한 거예요. 집이 망해서 내가 이렇게 취미로 하던 일이 생계수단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휘말립니다. 하지만 저한테는 뭐가 있었냐면, 내가 원하는 거 내가 열심히 하면 할 수 있지, 어떤 분야든 할 수 있지, 이런 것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시트콤 작가 공채도 뭐 열심히 준비해서 MBC 시트콤 작가 공채 2기 작가로 선발이 됐었고, 그리고 뭐 영화 시나리오도 그렇게 해가지고 됐었고, 그러니까 돈을 벌 수 있는 것들 엄청 열심히 할 수밖에 없었고, 그 다음에 뭐 일도 작가로 시작을 했지만 연출할 수 있는 기회도 갖게 됐었고, 그것도 이런 거였어요. 제가 예를 들어 별밤 작가로 시작했기 때문에 이제 뭐 공연이나 이런 뭐 이벤트 같은 걸 할 때 구성 작가로 알바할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있었는데, 뜨다 보니까 옆에서 뭐 카메라 커팅 넘긴다고 하죠. 그 화면 넘기는 게 별거 아닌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재미 삼아서 옆에서 이거 이거 하다가 갑자기 PD가 안 오는 상황이 생겼어요. 뭐 올 수 없는 상황이. 제가 땜빵을 했는데 생각보다 잘한 거죠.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전략이 뭐였냐, 작가 플러스 연출로 해서 둘의 금액의 한 80%로 <laughs> 일을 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일이 많았겠어요, 적었겠어요? 많았죠. 더군다나 해외 가는 일은 너무 많이 왔어요. 그래서 해외도 많이 다니고. 그러니까 결과론적으로 뭐냐면, 내 주변 상황 환경 가운데서 안 좋다, 계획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상황이 왔을 때 그것들을 딛고 이겨나갈 수 있었던 일련의 그 과정들이 내가 생각할 때 내가 했었던 나의 성공 방식들을 실현할 수 있었던 하나의 상황이 됐다라는 거. 그러니까 그 상황을 통해서 내가 성장하는 거를 되게 많이 느꼈기 때문에 저는 아, 이 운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설계한 대로 만들어 나갈 수 있구나. 또 한 가지, 저는 백지를 갖고요. 글을 쓰면 라디오 방송도 나가서 수십만 뭐 수백만 청취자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었고, 또 글을 써가지고 드라마나 시트콤 아니면 또 예능 프로그램, 또 이걸 갖고 또 영화, 그러니까 내가 글을 쓰는 대로 이루어지는 걸 너무 많이 체험했기 때문에 저기형의 그 노래 말하는 대로처럼 말하는 대로 생각한 대로 이루어지는 거를 깨우쳤기 때문에 그 과정들을 알고 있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두려움이 없는 삶을 살게 했다. 그래서 제 나름대로 운을 점검하고 운을 만들어 나가는 이 과정이 저한테는 그냥 흐름 같은 거, 플로우. 그러니까 영어로 얘기하면은 플로우 같은 그냥 흐름 같은 거였고, 이 흐름을 작게 만들 것이냐 크게 만들 것이냐에 따라서 설계를 하고 내가 움직여 보면 실제로 되더라. 그래서 인맥도 되게 많이 넓혀졌었고, 실제로 제가 사업을 할 때도 빠른 시간에 적응을 해서, 그래서 이제 부동산 건축 시장에서도 어느 정도 지명도를 갖고 활동할 수 있는, 이제 디벨로퍼로 성장을 했죠. 운명이, 앞에 운이 우리가 얘기하는 그 운이거든요. 그럼 운이 다 했다, 운명을 했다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이 세상 안녕이잖아요. 그러면 운 자체는 흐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늘에 떠다니는 구름처럼 흘러가는 거예요. 그 마지막 순간을 향해서 흘러가는 그 흐름이 운이고요. 운을 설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건 다른 말로 얘기를 해서 운은 주어지는 게 아니라 내가 설계해서 만들어지는 거다라는 거고, 내가 마음 먹는 대로 해나갈 수 있는 하나의 현상인데, 중요한 건 사람들이 그 운이 그냥 아주 그냥 추상적으로 나한테 주어지는, 이 책에도 나오지만 luck도 있고 fortune도 있고 뭐 다양하지 않습니까? 이 복도 있고, 이걸 그냥 뭉뚱그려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얘기하는 운의 메커니즘의 그 운은 결국 인생이고 삶이고 내가 하나씩 하나씩 쌓아나가야 하는 하루하루를 이렇게 운이라고 이제 통칭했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제가 그 흐름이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그 흐름을 만드는 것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운을 만드는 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제가 얘기하는 운은 흐름입니다. 삶의 흐름이고, 내가 안에서 파도를 만들면 그 만든 파도를 가지고 밖에서 오는 그 파도와 하나가 되거나 비껴가거나 창발을 해서 이렇게 확 이렇게 폭풍우를 만들거나 하는 일련의 과정들을 내가 의도한 대로 노력하다 보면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시냇물 만들고 개울물 만들고 그 다음에 강물 만들고 바닷물 만들어서 이거를 쭉 연결시키는 이 일련의 상상을 한번 해보시면 결국 운은 일상이고 운은 삶의 과정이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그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사람들이 나 운이 좋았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 큰 부자들이 대부분 어떻게 부자가 됐어요? 그러면 아, 나 운이 좋았어요 얘기하거든요. 그러면 그 운이 좋았어요 라고 하는 거는 뒤집어서 얘기하면 그냥 내 삶이 좋았고요. 그 내 삶이 좋았기 때문에 나는 일련의 이런 과정들을 계속 반복했어요 라는 걸로 전 통역을 해드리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운은 삶의 성적표인데 그 성적표가 결론적으로는 선택에 의한 성적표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운은 선택에 의한 성적표이니까 그 성과물로 나와지는 게 운이니까 결국 어제의 선택이 오늘의 운으로 작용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되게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야, 네가 뭔데 운의 메커니즘을 썼어? 너가 뭐야? 너는 뭐 네가 도사야? 아니면 뭐 저기 뭐 타로 하는 사람이야? 아니면 뭐 네가 뭔데? 너 이제 갑자기 종교인이야? 아니면 뭐 네가 이제 점을 봐? 점술사야? 점성술사야? 야, 운의 메커니즘이잖아. 내가 그 얘기를 했어요. 운의 메커니즘이잖아. 메커니즘 뭐야? 작동 원리 아니야. 그러면 내 운의 작동 원리에서 그 운이 뭐겠어? 사람들이 원하는 그 운이 뭐겠냐고. 그 운 자체의 운명의 그 운이 똑같은 한자라니까? 그러면 여기에서 이거를 작동시킨다고 하는 그 부분은 뭐겠어? 삶을 어떻게 사는 것이 효율적인지, 원하는 목적을 달성할 수 있을지 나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었던 거야. 그러면 이제 여기 딱 공격 들어오죠. 그래, 그럼 네 이론적 토대는 뭐야? 네가 경험했던 거에 비정성적 나열이야? 아니야. 주역. 3000년 전에 쓰여진 주역. 그 주역에 나오는 60여 가지 빅데이터, 인생에서의 일어날 수 있는 패턴들을 정리한 빅데이터. 그거를 근거로 하루하루를 점검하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 보면 이 주역에 나왔던 기본적으로 나 이렇게 일이 안 풀리지? 그 다음 단계는 뭐가 되지? 나 진짜 기분 좋은데 나 남편이 엄청 좀 바보 같아가지고 짜증났었는데 심지어는 내 비서랑 바람이 나? 이런 사례들이 나와요. 내가 엄청 잘 나가는 회사의 대표예요. 여자예요. 돈도 엄청 많이 벌어. 너무 잘 나가. 근데 바보 보니까 남편이 속칭 빙신 같은 거예요. 답답해.
그래도 남편이니까 하고 챙겨주고 돈도 주고 용돈도 주고 차도 사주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남편이 자기 비서랑 바람이 났어요. 그러면 이 상황은 우리가 뭘로 해석할 수 있을까? 그러면 남편은 와이프가 엄청 잘 나가. 근데 와이프가 사사건건 자기를 무시를 해. 자기도 남자로서 뭔가 이렇게 좀 대접을 받고 싶어. 자아를 확인하고 싶어. 근데 너무너무 자기한테 정말 이반헤어처럼 잘 대해주는 사람이 있었어. 근데 그 사람이 와이프의 비서였어. 근데 와이프랑 이혼하고 얘랑 딱 살겠다고 마음 먹었는데 그 와이프의 비서였던 그 사람이 딱 한마디 하는 거죠. No kids. 당신의 아이는 내가 케어할 수 없다. 거기서 번쩍합니다. 그리고 조금 더 얘기를 듣습니다. 이혼을 하면 남는 돈이 있으니까 그 돈 갖고 어떻게 어떻게 하자. 거기서 약간 좀 이상하다고 느끼죠. 그럼 이 사람은 주역에서 봤을 때 어떤 상황인가? 자, 이 비서는 어렸을 때 이 회사에 들어왔고 대표가 크기 전부터 옆에서 수발을 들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비서가 나중에 대표가 잘 나가는 상황이 됐을 때 엄청난 학벌을 갖고 있는 비서를 쓸 수 있는 상황에서도 자기랑 일을 하는 과정에서 엄청난 답답함을 느끼는 것 자체가 자기를 무시한다고 느끼게 되는 거죠. 모를 수밖에 없잖아요. 어렸을 때부터 같이 있었는데. 근데 이 모든 과정에 대한 이제 해석이 각각의 사람들은 어떤 컨디션에서 이런 행동을 했다라고 우리가 이걸 이해할 수 있겠는가? 그럼 이 다음 단계 이 사람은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낫겠는가? 이런 것들을 제가 10대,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 연령대별로 나눠서 분석을 했고 사례를, 그 다음에 기업인들 사례, 일론 머스크, 스티브 잡스 이런 사람들도 주역으로 풀어본 거죠. 삶을. 개인으로서의 인생과 경영인으로서의 인생, 또 셀트리온 서정진 회장님, 배달의 민족 뭐 김봉진 의장님, 뭐 많잖아요. 이런 분들도 저희가 주역으로 계속 해석을 해본 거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상황 가운데서 이것들을 어떻게 풀어갔을까, 이런 것들을 이 책에 담았습니다. 이게 사람들이 좋은 운이 생겼으면 좋겠다 하고 그 감나무에 입 벌리고 감이 떨어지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는 운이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이건 누군가한테 비는 거잖아요. 근데 운은 비는 게 아니고 내가 만드는 거예요. 내가 그 운이 좋은 상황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다면 그 전에 설계를 하고 움직이면 됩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감 먹고 싶다. 감이 떨어졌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감을 떨어뜨릴 수 있는 도구를 가져가서 감을 떨어뜨려서 받아서 먹으면 되겠죠. 그럼 뭐 그날은 내가 원했던 감을 먹는 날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전에 설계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자, 다 감을 어찌됐건 얻을 수 있는 도구도 있어야겠고요. 내가 이 감을 떨어뜨린다라고 가정했을 때 이 감을 갖고 있는 소유주와의 관계도 문제가 없어야겠고요. 그리고 떨어뜨린 이 감을 먹는 과정에서도 내가 원하는 이거를 먹어서 내가 맛을 느끼려고 하는가 배를 채우려고 하는가에 따라서도 수량이 다를 수 있겠고요. 이런 걸 시각화해서 구체적으로 계획해 보는 거죠. 그리고 나서 내가 이걸 해야겠다라고 마음 먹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자, 난 결혼을 하고 싶다. 그럼 결혼을 하고 싶은데 나는 도대체 배우자 운이 왜 이렇게 없느냐? 두 가지 아니에요. 내가 이성들에게 호감이 있고 대시를 받을 수 있는 컨디션이거나 아니면 내가 원하는 사람을 찾아야 하는데 특정해서 내가 쉽게 얘기하면 꼬실 수 있어야 하는데 대부분이 자기가 원하는 이상형이 명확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못 얻는 거예요. 대부분 내가 진짜로 원하는 게 뭔지 모릅니다. 그리고 어떻게 알아요?
겪어봐야 알아요. 그러니까 운이, 내가 원하는 운이 설계를 못하고 그 설계를 한 것들이 이루지 못하는 가장 큰 원인은 실제로 내가 원하는 게 뭔지를 모른다니까요. 그럼 루틴 속에 운을 만든다? 단순합니다. 내가 예를 들어서 나는 늘 이 사람한테 웃는 표정으로 얘기를 하고 싶어요. 단순하게. 그러면 내가 이 사람과의 관계에서 이 사람이 직원으로 채용을 했고요. 내가 사장이에요. 그러면 뭐는 내가 어기면 안 되냐, 약속을. 월급을 주겠다는 약속, 날짜는 어기면 안 돼요. 웃으면서 얘기하기가 어려워요. 그죠? 근데 내가 보니까 얘가 좀 바보 같고 만만해서 월급을 조금 늦게 줘도 뭐 괜찮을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월급을 늦게 나가는 선택을 했어. 그리고 내가 이 돈 갖고 뭐 떡 사 먹었어. 그럼 그 다음에 이 사람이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아, 오늘 재수없는 날이네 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어. 그럼 이게 그냥 만들어진 운인가요? 아니죠. 내가 한 선택의 결과로 나타난 거죠. 저도 회사가 되게 어려울 때가 있었거든요. 저도 회사가 되게 어려울 때 월급을 어디부터 내보냈냐면 밑에부터 내보냈어요. 왜요? 어느 회사든 마찬가지예요. 급여가 높으면 안녕히 가세요 할 1순위예요. 근데 급여가 적은 사람은 어때요? 급여가 많은 사람은 쌓아놓은 재산이라도 있어서 이번 달 월급 안 나간다고 해도 그래도 당장 큰 어려움 겪진 않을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내가 만약에 생각했을 때, 아, 여기 그 월급 적은 사람들은 언제든 내가 채울 수 있는 사람들이고 이 중요한 사람들을 내가 데려가야 돼 라고 생각을 해서 이 사람들 월급을 주고 이 200만 원, 300만 원 정말 밖에 안 되는 사람들 월급을 안 챙겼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이 회사의 운은 어떨까요? 회사는 조직으로 굴러가는데요. 개인으로 굴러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나는 내 한 선택에 따라서 아주 다른 양상이 나올 수 있겠죠. 근데 나는 합리적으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여기 있는 임원이라고 하는 사람들 없어도 내가 다 일을 할 수 있어. 그런데 여기에 실무자들은 없으면 내가 실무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내 자리가 비어서 회사가 운영이 되겠느냐. 이게 운의 선택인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자, 이 운을 좋게 만들게 하기 위해서, 회사의 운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기초가 흔들리면 안 되기 때문에 고액 연봉자들한테는 양해를 구하고 저소득부터 체크를 해줬고 급여를 줬고, 그 다음에 고소득자들에게는 어떻게 해요? 있어주면 고마운 거고 아니면은 빠이빠이 하고 줄 거 주고 정리하면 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근데 제가 겪어보니까 이 불운한 사람들의 특징이 있더라고요. 다른 게 아니에요. 자기가 딱 피해자 프레임에다가 씌워져 있어요. 예를 들어서 봅시다. 자, 급여가 안 나갔어. 급여가 안 나왔어. 어떻게 나에게 월급을 안 줄 수가 있어? 이런 마음을 딱 갖고, 야, 이 사장이 나를 알로 보는구나, 쉽게 보는구나, 물로 보는구나, 온갖 안 좋은 상상 다 한 다음에 회사에 나가서 저는 그만두겠습니다. 그럴 수 있죠. 하지만 한 가지 짚어보자고요. 본인만 월급이 안 나갔겠어요? 자, 사장 당연히 못 가져갔을 거고요. 임원들 못 가져갔을 거고요. 그리고 직원들은 가져갔다고 칩시다. 그러면 또 하나 되묻습니다. 회사가 운영이 잘 안 되는 게 대표 탓입니까? 물론 대표 영향도 있겠지만 자기가 밥값 열심히 했으면 어떻게 됐겠어요? 회사가 잘 됐겠죠. 대표가 배임이나 횡령을 하지 않은 이상은 임원들도 어떻게 보면은 공동 책임이 있는 겁니다. 자, 똑같은 상황이에요. 자, 임원들은 월급이 안 나가고 직원들은 월급이 나갔어요. 그러면 내가 피해자가 아니라 역시 내가 임원으로서 역할을 제대로 못해서 내가 급여까지 못 받는 상황이 되었는데 내가 어떻게 하면 이 회사를 살릴 수 있을 것인가라고 생각을 하고 똑같이 일을 하고 결국에는 빌드업을 하는 A하고, 이 사람이 나를 무시하는구나, 나를 알로 봤구나, 내가 가만히 안 두겠다, 나 이거 노동청 가야지, 어쩌고 저쩌고 하는 B하고 어떤 게 더 효율적일까요? 어떤 게 더 좋은 운을 만들 수 있는 상황일까요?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대외적으로 남 탓을 하기 시작하면 운이 좋아질 수가 없습니다. 왜? 운은 밖에서 오잖아요. 내면의 운을 발견한 거하고 밖에서 오는 거하고 부딪혀야 되는데 밖의 운을 부정하기 시작하고 내 환경을 부정하기 시작하면 절대 좋은 운이 올 수가 없어요. 또 한 가지, 사람은 가만히 있을 때요, 좋은 생각이 들까요? 아니면 부정적인 생각이 들까요? 멍 때리고 있을 때요, 그 멍이 지나가고 나면은 주로 사람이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할까요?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할까요? 사람들의 생각의 디폴트는 부정적인 생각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1부터 10까지가 계속 떠오르다가 긍정적인 생각 한두 개로 이기는 거예요. 맞아요? 그게 디폴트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요? 걸러내야겠죠. 기본적으로 내가 내 마음 안에서 하고 싶은 말 그냥 입에서 나오는 대로 다 쏟아낸다고 칩시다. 부정적인 말을 쏟아낸다고 칩시다. 아이 망했네, 못했네 막 쏟아낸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게 그 말이 현실이 됩니다. 말하는 대로 생각하는 대로 그 노래가 진짜 그냥 나온 노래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기본적으로 그 말을 하지만 않았어도 이루어지지 않았을 일이. 만약에 내가 대표를 다시 만났어요. 내가 월급 못 받은 임원이야. 야, 어떻게 얘네들은 월급 주고 나는 월급을 안 줄 수가 있어. 너 미친 거 아니야? 그러면 미친 거 아니야 그 한마디가 밖으로 내비쳐졌을 때 그 대표는 해결이 돼가지고 월급이 당장 나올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서 왔을 수도 있지만 그때 이제 마음을 접게 되겠죠. 아, 이 사람 월급 주고 내보내야겠구나. 그러면은 나는 월급 받고 계속 다닐 수 있었는데 순간적으로 참지 못한 그 행동 하나 때문에 불운을 불러온 거잖아요. 기본적으로 공감대라고 하는 건 다른 게 아니고요. 내가 안 좋은 운을 불러들이는 이 모든 과정에서 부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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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을 하면 그 공감대라는 게 형성이 외부화되지 않아서 외부에서 오늘 내 걸로 만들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내가 예를 들어서 매출이 안 나오는 대표라고 칩시다. 내가 열심히 했는데 매출이 안 나와요. 그러면 매출이 안 나오면 얻는 게 없습니까? 이 사람이 스타트업이라면 이 환경이 R&D를 통해서 당연히 거쳐가야 되는 J커브의 과정일 수 있어요. 이거를 알고 접근하는 사람이라면 지금 힘든 거에 대해서 설득을 할 수 있겠죠. 조금만 더 가면 조금만 더 가면 할 수 있습니다. 끌어갈 수 있는 리딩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불운한 사람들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거기서 자꾸만 깊이 깊이 들어가요. 무슨 얘기냐? 야, 이거 안 되면 이거 안 될 텐데, 이거 안 되면 이거 안 될 텐데, 이거 안 되면 이거 안 되고, 이거 안 되면 이거 안 되고, 결국엔 망할 테고. 그럼 난 어떡하지? 그러니까 새로운 기회를 갖지 못하고 계속 안 되는 거에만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A라는 프로젝트를 온 힘을 다해서 했어요. 안 됐어요. 계획만큼 성과가 안 나왔어요. 그럼 B, C, D, E, F로 평균 수익률을 맞춰야 되거든요.
우리가 부동산 투자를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투자를 했어요. 망했어요. 하지만 이 망했다고 하는 기준이 그 다음 프로젝트, 그 다음 프로젝트, 그 다음 프로젝트로 상쇄가 될 수 있는 기회도 분명히 있는데 대부분 어떻게 하다 망하는지 아세요? 망한 거를 회복시키려다가 망해요. 자기가 어떤 일을 할 때 예상하는 창구에서 계획대로 안 되면 그걸 어떻게든 해결해 보려고 막 붙잡고 있다 망한다니까요. 아니에요. 그건 그거대로 두고 빠져나와서 제2, 제3, 제4, 제5를 계속 생성을 해서 큰 프레임 안에서 평균 수익률로 회사를 키워가고 회사의 가치를 상승시키겠다. 이 시각이 있으면 당장 매출이 안 나와도 풀어갈 수가 있고 내가 당장 월급을 못 주는 상황이 돼도 직원을 설득할 수 있어요. 직원도요, 바보가 아닙니다. 같이 비전이 있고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당장 내가 생각하는 만큼 월급이 하루 이틀 안 나왔다, 1, 2주 밀렸다고 해서 뭐 당장 노동청에 가진 않아요. 물론 갈 수도 있겠지만 그 사람은 인연이 아닌 거죠. 같은 마음으로 같은 비전으로 충분히 설득하고 만들어 나가는 이 과정을 통해서 리딩을 하고 그 운들을 모아서, 우리가 가운도 있거든요. 가운? 가문의 운이 몰렸다고 하죠. 사운도 있어요. 회사의 운이 몰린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을 주축으로 다시 한번 build up을 해나가는 이 모든 과정들로 분명히 성공할 수 있는데, 이 불운하다, 이 환경이 안 좋다, 저 사람이 문제다, 뭐 여러 가지 이슈들 때문에 결국에는 나는 안 움직이기 때문에 불운해지는 거다. 결론, 내가 움직이고 내가 각성하고 내가 잘하면 내가 70% 80% 매겨 살릴 수도 있는 리더가 될 수도 있고, 그러면 내 덕에 주변 사람들도 혜택 보겠지만 적어도 가장 혜택 보는 건 뭐냐? 나. 저경의 그 한마디로 내가 어떻게든 유명해져야지, 내가 어떻게든 인정받아야지, 어떻게든 나도 저경 이상으로 부자가 돼야지 라고 했었던 그 모티브 때문에 결국 포기하지 않았던 그 내가 혜택을 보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가장 중요한 거, 불운한 사람들의 특징도 마찬가지인데 움직이지 않으면 불운이 결국 아주 심화돼서 암처럼 퍼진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책을 준비하면서 엄청 고심을 많이 했어요. 이게 사람들한테 도움이 될까? 내가 겪었던 에피소드를 에세이처럼 보여주는 게 일반화될 수 있을까? 운의 메커니즘이라는 거를 내가 정의할 수 있는 자격이 있을까? 근데 적어도 내가 경험했던 운의 작동 원리, 그리고 내 지인들, 내 곁에 있었던 사람들이 자신의 운을 활용하고 타인의 운을 활용하고 그 운에 올라탔던 그 사례들의 케이스를 접하다 보면 유사한 상황에 있는 사람들이 조금 더 용기를 가질 수 있지 않을까, 두려움을 떨쳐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쓴 책입니다. 근데 이 책을 쓰고 나서 제가 리뷰를 받아보고 서평을 받아보고 또 댓글도 받아봤는데 그렇게 큰 용기를 갖게 됐고, 어떤 분은 애기 다루듯이 항상 그 업무하러 갈 때 갖고 다닌다는 분도 이렇게 써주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결국 자기 자신에 대한 발견을 할 수 있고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는 동기부여를 제가 이 책을 통해서 하시기를 간곡히 바라고 썼기 때문입니다.
사업하는 사람이 책을 쓸 때는 딱 둘 중에 하나입니다. 사업적으로 도움이 되던가 아니면 유명해지던가. 저는 유명해지고 싶어서 이 책을 썼습니다. 그럼 유명해지려면 이타적이어야 되고 보다 사람들한테 많은 도움을 줬어야겠죠. 그래야 유명해질 거 아닙니까? 저만 혼자 이익 본다고 생각했으면 뭐 사실은 너무 시장이 좁잖아요. 그런 책도 내봤고요. 그래서 이 책은 준비한 사람의 마음 자체가 보다 많은 사람들이 큰 혜택을 받고 큰 자기 발견을 하고 자기 삶의 간증이 넘쳐나서 이걸 쓴 저자가 유명해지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썼기 때문에 이 책의 불순물은 뭐 아예 없다? 제가 단언할 수는 없겠지만 거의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자기 내면에 있는 운을 발견하고 운을 읽고 운을 바꾸고 운을 경영하는 법을 이 운의 메커니즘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생각보다 여러분의 운의 흐름은 더 세고 강력하고 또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 모든 파도는 고립되면 다 말라서 소멸됩니다. 타인과의 부딪힘, 불편하더라도 타인과의 부딪힘을 통해서 가능하면 귀인을 발굴하고 내 주변에 두고 그들을 통해서 내 스스로를 발전시키는 자기주도적인 삶을 50이 돼도 60이 돼도 청년의 마음으로 이어가실 수 있도록 이 책을 썼습니다. 한번 같이 이 혜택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